매일 가정예배 봉화산 평화통일구국기도원 다니엘 정시기도의 시간입니다. 우리 다 함께 찬송가 273장 나 주를 멀리 떠났다 이제 옵니다. 통일찬송 331장입니다. 나 주를 멀리 떠났다 이제 옵니다. 나 뉘우치레 시달려 주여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그 귀한 세월 보내고 이제 옵니다. 나 뉘우치는 눈물로 주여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나 죄에 매여 고달파 이제 옵니다. 주 크신 사랑 받고자 주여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이 병든 마음을 고치려 이제 옵니다. 큰 힘과 소망 바라고 주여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나 바랄 것이 무언가 우리 주 예수 아멘 날 위해 죽임 당하심 믿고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구약성경 예언서 이사야 9장입니다. 이사야 9장, 구약의 하나님도 나의 하나님, 신약의 하나님도 나의 하나님의 말씀이죠. 9장 8절 말씀부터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말씀을 우리는 그대로 받아야겠습니다. 주께서 야곱을 벌하시겠다는 메시지를 보내셨다. 그 메시지는 이스라엘 집 문 앞에 도달했고 모든 백성, 에브라임과 사마리아의 시민들 모두가 그것을 들었다. 그러나 교만하고 오만한 떼거리들인 그들, 그 메시지를 묵살했다.
하며 말했다. 뭐? 상황이 그렇게 나쁜 것은 아니다. 우리는 뭐든지 대처할 수 있으니 건물이 무너지면 더 크고 크고 좋게 다시 지으면 되고, 나무들이 쓰러지면 다시 더 좋은 나무를 심으면 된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적들을 자극해 그들을 치게 하셨다. 엄중한 주님의 말씀이죠. 오늘도 계속해서 주시는 말씀, 존 번연의 천로역정, 오늘 33번째 말씀이 되겠습니다. 제가 전달해 올립니다. 꿈속에서 바라보고 있노라니까 그들이 그리 멀리 가기 전에 강과 길이 잠시 갈라졌다. 적잖이 유감으로 생각했지만 그들은 길에서 벗어나서 걷지 않았다. 그러나 강에서 떨어진 길은 거칠어서 그들의 발은 길 때문에 아팠다. 이리하여 순례자의 마음은 길 때문에 매우 괴로웠다. 전진하면서 그들은 끊임없이 더 좋은 길을 원했다. 그런데 그들의 조금 앞길 왼쪽에 초원이 있고 그 안으로 그곳을 넘어가는 대문이 있었다. 그 초원은 곁길 들판이었다. 이름이 곁길 들판. 크리찬이 그의 친구에게 말했다. 이 초원이 우리의 가는 길을 따라간다면 넘어서 갑시다. 그리고 그는 대문의 형편을 살피러 갔다. 그랬더니 오솔길이 길을 따라서 울타리 저쪽까지 통했다. 크리찬이 말했다. 바라는 대로입니다. 이곳에 가장 편한 길이 있습니다. 오세요, 유망씨, 넘어갑시다. 유망이 말했다. 하지만 이 오솔길이 길에서 벗어난 곳으로 우리를 데려가면 어찌하시려고요? 크리찬이 대답했다. 그런 일은 없을 겁니다. 보세요. 길 옆을 따라서 나 있지요. 유망은 그의 친구에게 설득되어 뒤따라 대문을 넘어서 갔다. 오솔길로 접어들었을 때 발이 매우 편함을 알았다. 이와 함께 앞을 보다가 그들과 같이 걷고 있는 한 남자를 발견했다. 그 남자의 이름은 망신이었다. <laughs> 망신.
망신살이 뻗쳤죠. 그래서 두 사람은 뒤에서 소리쳐서 그 길이 어디로 이어지는가를 물었다. 남자는 하늘문으로라고 대답했다. 크리찬이 유망에게 그것 보시오. 내가 그렇다고 했지요. 이것으로 우리가 틀리지 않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두 사람은 따라가고 남자는 앞서갔다. 그러나 이게 어찌된 영문인가? 금방 밤이 되어 주변이 매우 어두워졌다. 뒤에 있던 그들은 앞을 가는 남자의 모습을 잃어버리고 말았다. 앞서가던 사람은 그 앞에 있는 길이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이 지역의 왕이 망신적인 바보를 빠뜨리기 위해서 일부러 그곳에 설치한 깊은 구멍에 떨어져 몸뚱이가 산산 조각이 났다. 크리찬과 그의 친구는 이 남자가 떨어지는 소리를 들었다. 어찌 되었느냐고 소리쳤지만 대답은 없고 신음소리만 들렸다. 유망이 말했다. 우리는 지금 어디에 있는 걸까요? 크리찬은 대답할 수가 없었다. 길 밖으로 데리고 온 것이 아닌가 불안해졌기 때문에. 그리고 비가 내리기 시작하자 무시무시하게 천둥 번개가 치고 물이 갑자기 불어나기 시작했다. 유망이 신음하면서 아, 내 길을 계속 갔으면 좋았을 것을. 크리찬이 대답했다. 이 길이 원래 길에서 벗어나는 것인 줄을 생각도 못했으니까요. 생각도 못했으니까요. 오늘은 여기까지 짧게 <laughs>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새 날씨가 보통 날씨가 아니죠. 또 다음 주일에는 뭐 37도 엄청난 더위가 온다고 하는데, 우리가 아무리 지혜롭게 살아도 또 건강은 책임질 수 없죠. 연세 드신 분일수록 더위 조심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건강에 대한 지혜 깊이 깊이 생각하시면서 활동하시기를 바랍니다. 연세 들면 생각을 해야 해요. 생각. 제가 짧은 시간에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 오늘 나와 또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한국교회가 가장 염려해야 하고 조심해야 하고 그리고 정신 차려야 할 것들이 하나가 뭐예요? 그것은 반지성주의라고 생각해요.
하나님이 짐승들과 자연에게는 이성을 주지 않았어요. 그러나 인간에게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었기 때문에 이성을 주셨어요. 지성을 주셨어요. 그런데 상식 이하의 생각을 하면 상식 이하의 삶을 살아요. 가룟 유다가 왜 예수님 팔았죠? 생각을 넋을 놓고 있으니까, 골빈 사람이니까 사탄이가 쏙 들어왔어요. 늘 생각하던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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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이게 생각을 지켜, 삼가 지킬 만한 것보다 마음, 생각을 지켜야 해요. 우리 믿음이 있고 기도를 많이 한다는 분들 가운데 특별히 조심해야 할 것은 반지성주의예요. 우리는 그런 사람들을 신비주의자라고 비난하죠. 예? 어젯밤 꿈을 꾸었더니 내가 계시를 받았는데 우리 딸하고 당신 전도사하고 결혼해야 한다고. 근데 이런 사람들이 교회에서 권사들 가운데 많아요. 남자 전도사는 하나인데, 예? <laughs> 예? 꿈속에 계시 받은 사람 많다고. 이게 뭐예요? 반지성주의예요. 예? 또 불신자들은 뭐라고 그래요? 오늘 코로나19를 맞이해서도 마찬가지예요. 예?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신 지성이 있어요. 지성. 그걸 우리는 살려야 해요. 생각과 감정과 의지가 있잖아요. 인간에게는. 아, 소에게도 있다고 그래요. 조금은. 예? 그 고기를 잡아서, 예? 그 마장동 가면 그런 분들 뭐라고 그러죠? 도축업자들. 그분들 그래요. 소가, 예? 피를 보면 눈물을 흘린대요. 생각하는 것 아니에요? 그런데 생각 없이, 예? 생각 없이 순교적인 믿음으로 주일날 다 나와라. 그런데 교인들은요, 다 안 나와요. 아니, 주일날 와서 예배드리기 순교하는 겁니까? 주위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줘요. 예? 이게 뭐예요? 반지성주의예요. 어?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미친 사람들이다. 그래가지고 오늘도 뉴스 보면서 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쟁이들 미쳤다고 하겠어요. 이걸 반지성주의라고 그래요. 예? 지금 우리가 남북이 대치하고 있는 남북 간의 문제도 마찬가지예요. 반지성주의자들이 얼마나 큰 소리를 쳐요. 예? 그 철없는 권사들, 나이 드신 분들 8월 15일 날 광화문에 다 모여라. 예?
K방역하지 않고 정치방역하는 문재인이 사악한 지도자 집어내자. 그 반드시 또 이놈들은 헌법 개정해가지고 북한의 김정은이 사주를 받아가지고 우리나라를 통째로 바치려고 한다. 이게 뭐예요? 생각이 없는 거예요. 지성을 무시하는 거예요. 예? 우리는 조금만 생각하면 돼. 제가 나이 들수록 정말로 늙은이들, 특히 목사님들, 기도 많이 한다고 하는 목사님들, 한국교회는 반지성주의가 있어요. 옛날에는 자녀들 학교도 안 보냈어요. 그런 믿음 좋은 분들은. 예? 예수님 믿으면 되지 무슨 학교냐. 예? 그런 얘기를 하려면 저는, 예? 많은 시간을 들여서 말씀드릴 수 있어요. 왜요? 그런 책들을 많이 읽어보고 그런 속에서 많이 봤거든요. 오늘날 기도원마다 왜 무너졌어요? 반지성주의로 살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돈 돈 하다가 다 무너진 거예요. 예? 예. 아무쪼록 우리는 지성주의가 인간의 머리에서 나오는 지성주의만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건 상식이고요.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그 주님께서 우리의 생각과 감정과 의지를 주장하시도록, 그분이 주인이 되시도록 이것이 주님의 뜻인가, 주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기도하면서 말씀을 묵상하면서 깊이 생각해야 해요. 신문도 보수 우파 측만 읽지 말고 진보 좌파 쪽만 읽지 말고 유튜브도 한쪽만 읽지 말고, 어? 한국교회가 기도 많이 하고 성령 충만한 거 최고로 중요하죠. 그러나 그것도 없어지고 이제는 반지성주의만 거기 남아가지고 이제는 교회가 필요 없다, 예수 개독교다, 어? 뭐 하면서 얼마나 우리가 비난을 받아요. 오늘도 존 번연을 통해서 반지성주의, 생각이 없는 크리스찬. 그래서 오늘 제가 더 붙여서 팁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어요. 우리는 더 많이 기도하는데 내 육신을 위해서만 하는 게 아니라 지구촌을 품에 안고 예수님이 원하시는 그거, 그 나라와 이 땅 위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우리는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을 깊이 묵상하는 거예요. 예? 그리고 원수 마귀가 지금 어떻게 작용하는가?
그리고 너 자신을 알라. 소크라테스 말도 들어야 해요. 테스형. 내 자신을 알라. 에? 아는 게 성경이죠. 성경도요. 에? 정말로 깊이 생각하며 공부하면서 옛날에 앞서가시는 분들은 어떻게 말씀했는가. 얼마나 지금 좋은 세상이요. 좋은 영성의 책들이 많고 많아요. 에? 참으로 저는 안타까운 마음으로 오늘도 이 말씀을 전해드렸습니다. 믿으면 된다. 맞아요. 그런데 잘 믿어야죠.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존 번연을 통해서 주시는 영적인 말씀, 천로역정, 우리가 천국 가는 순례자로서의 아차 한 발 잘못 더디면, 아차 생각 한번 잘못하면 이단에 빠질 수 있고, 이단은 아니지만 거짓된 선지자들의 말에 이끌려서 함정에 빠지고 죽음의 구덩이에 빠지는 일이 얼마나 많은지 오늘 우리 주위에도 말할 수 없이 많이 있습니다. 지성이 지성 후의 영성인데 지성도 되지 않으니 어떻게 영성이 되겠습니까? 아버지여, 저와 함께하는 극소수의 하나님의 자녀들이지만 정말 하나님께서 특별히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성령께 주시는 분별력을 주시고 늘 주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주님이 말씀하신 말씀대로 좁은 길을 선택하고 좁은 길을 가고, 그리고 많이 많이 가는 길만이 그것이 옳은 길이 아니라 주님의 가신 길을 가는 것이 옳은 길인 줄 알고 우리 함께 새롭게 날마다 날마다 주님의 음성 기름 부음 가운데 나갈 수 있도록 은혜 주시고, 절대 교만하게 나는 문제없다, 나는 지금까지 잘 가고 있다 이런 생각하지 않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늘 케노시스의 마음, 어린아이의 마음, 그 심령이 가난한 자의 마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복을 빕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동, 감화와 교통, 충만, 치료하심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의 소원은 통일, 꿈에도 소원은 통일, 이정성 다해서 통일, 통일을 주소서.
이 겨울에 살리는 통일, 이 나라 살리는 통일, 통일을 주시옵소서. 평화와 통일을.